위탁하시더라고요. 사람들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맡겨서 사람으로 하여금 일을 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위탁을 하시더라. 왜 그러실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려고. 우리가 한 것은 아닌데, 마치 어린아이가 아직 이렇게 돌된 아이가 발자국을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뛰어놓으면 가족들이 박수를 치면 잘 걸었다고. 뭘 잘 걸어요? 겨우 걸었는데. 그래서 잘 걸었다고. 비록 두 발자국 뛰어났는데 잘 걸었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능력이 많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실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겨우 두 발자국 정도 조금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박수를 치면서 갈채를 보내면서 잘했다고, 충성했다고, 그리고 너희들이 다 했다고 그러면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것 굳이 우리가 완벽하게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탁하신 것 내가 잘해야 되겠지만은 잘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 하면 되는 거죠. 하라고 한 것. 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을 위탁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만 하면은 우리가 했다고 우리에게 다 상급을 내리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잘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해도 다 우리가 한 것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가 이제 하나님의 사역을 대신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교회가 있는데 교회 중에도 좋은 교회가 있더라고요. 좋은 교회. 성경에 나타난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 이름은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이란 이름이 두 개가 나옵니다. 성경에. 지금 터키의 북쪽 지역에 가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남부지방으로 내려가면 시리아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성경에는 수리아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시리아의 두 번째 도시가 바로 여기에 안디옥입니다. 바로. 그래서 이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오늘 성경이 말한 것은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얼마나 본이 되고 모범이 되고 얼마나 충성했는지 이 교회에서 별명을 얻게 되었어요. 별명을.
그리스도인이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별명을 얻게 된 거예요. 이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예수와 같은 자다 말이에요. 예수와 같은 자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다 이런 말보다는 예수와 동일한 자다, 예수와 같은 패거리다, 뭐 이런 좀 약간 비난성이 있는 바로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예수와 같은 자들이다, 똑같은 자들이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자, 이렇게 별명을 얻게 된 것은 얼마나 귀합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 보고 그리스도인 또는 크리스찬 이렇게 불러지게 된 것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붙여진 별명이라는 거죠. 별명은 우리의 어떤 존재인가를 상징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바로 이런 별명이 붙여졌어요. 근데 이 교회가 핍박도 이겨내고 또는 교회도 부흥하고 또 여기에 바울이 사역도 했고, 이 교회가 참 모범된 교회인데 또 하나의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 교회의 본이 되는 것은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한 일입니다. 선교사로. 참 이때 당시에 고난의 시대고 핍박받는 시대인데 이 둘을 선교사로 파송한다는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심지어는 파송한 중에 어디까지 포함이 되냐면 예루살렘 교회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예, 교회의 원교회로 개척교회가 분리된 교회가 그래서 이렇게 다시 개척한 교회가 본교회에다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과 같은 바로 그런 일이 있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교회는 참 모범된 교회입니다. 우리 역사상으로도 모범된 교회가 많이 있지만은 독일에도 보면 모범된 교회가 있어요. 2차 대전 때 이 교회는 예수님의 동상이 있었던 교회인데 이 교회는 2차 대전에 이렇게 뭡니까? 포로 이렇게 받아서 예수님의 동상이 오른팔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전쟁이 끝난 다음에 교회에서 논의하기를 이 동상을 철거하자, 그런 의견이 있었고, 또 하나의 의견은 이 동상을 보수하자, 오른팔을 이렇게 다시 만들어서 붙이자. 그래서 갑론을박하면서 이야기가 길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철거하지도 말고 보수하지도 말고 그대로 두자. 더 이상 만지지 말고 그냥 두자. 처음에는 사람들이 의아했지만은 이 사람의 의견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들어가며 나가며 그 동상을 볼 때마다 예수님의 오른팔이 없으신 것을 보며 우리가 예수님의 오른팔의 역할을 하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야, 참 좋은 이 아이디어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로 하고 예수님의 동상이 오른팔이 떨어져 나간 그대로 동상을 두면서 교인들이 들어가며 나가면서 보면서, 그래, 내가 예수님의 오른팔이 돼야지. 그래, 내가 오른팔이야. 내가 오른팔이야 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했더니 교회가 삽시간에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교회에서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참 이 교회도 모범이 되지만은 오늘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이 안디옥 교회가 얼마나 모범이 되는지, 특별히 여기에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누었는데 조금 각도를 달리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번 선교 여행은 두 번째 계획한 선교 여행입니다. 이 선교 여행에 먼저 바울이 자신의 고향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길기리아 다소라고 하는 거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1차 선교지였던 갈라디아가 성경에는 지금은 터키의 수도 앙카라가 갈라디아이거든요. 갈라디아, 그 다음에 브루기아, 또 거기를 돌아보고 소아시아 쪽으로 넘어와서 무시아 지역, 비두니아, 본도, 그 다음에 갑바도기아. 우리 갑바도기아 잘 알지 않습니까? 바위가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고, 심지어는 큰 바위에 구멍이 뚫려서 거기다 호텔을 지어놓은 그런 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갑바도기아를 거쳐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올 계획을 하고 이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 소아시아 지역에 무시아라고 하는 지역에서 선교를 하다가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상상하지 못한 난관이 부딪혔어요. 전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선교 여행이 제대로 일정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왠지 모르게 마음의 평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선교 팀원들이 전체가 뭔가 모르게 어려워하는 바로 그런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반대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해안의 도시 드로아로 내려와서, 드로아는 지금은 트로이라고 그러죠. 트로이. 우리가 트로이 하면 회전목마가 있는, 트로이 목마가 있는 그곳이죠, 바로. 그래서 드로아로 내려와서 휴식을 취하고 재정비를 합니다. 재정비를 하는 중에 이런 환상 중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청년이 손짓을 하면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호소를 하는 겁니다. 애타게 부르짖어서 바로 도와달라고 하는 바로 그런 부분이죠.
바울은 마게도니아 지역에 간다는 것은 계획도 없었고, 또 이것은 단순하게 한 지역을 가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복음의 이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굉장히 큰 흐름이죠, 이것은. 그리고 지금도 이 트로이에서 배를 타고 가는 길이 쉽지 않은 길입니다. 장시간 배를 타고 가는 바로 그런, 지금이야 뭐 관광배니까 안전하긴 하지만은 이 바울 당시에는 얼마나 이 배를 타고 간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자, 여기에 바로 이제 배를 타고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의 생각을 바꿨어요. 바울의 계획을 바꿨어요. 바울이 그가 계획했던 계획을 다 내려놓고 선교에 대해서 새로운 계획을 다시 여기서 정해서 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생각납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를 수가 있어요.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우리의 주장을 포기하고 우리의 생각을 포기하고 우리의 일정을 포기하고, 비록 그것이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또 무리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이라면 여러분 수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이 바울은 이 말씀에 생각났는지 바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불가능하지만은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는 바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사건이 와닿는데, 첫째로 성령님께서 바울의 일정을 바꿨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자, 그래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우리에게 어떤 역사들이 나타나는가 첫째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면 성령님께 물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교인들을 갖다가 성도라고 말하는데, 성도라고 말하는 성자는 성령의 사람이라는 말이죠. 성령의 사람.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은 뭐냐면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라는 거죠. 성령의 사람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성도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성령님이 인도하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언제든지 아멘하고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삶을 살면서 여러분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님의 인도받으면 백발백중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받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령 A의 일을 하냐 B의 일을 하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전도를 해야 하냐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성령의 인도를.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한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합니다. 고린도 전서 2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 마음 저 속에 있는 것까지도 성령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님은 한 하나님이십니다. 다 동일한 본질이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다 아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자, 그래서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항상 성령님의 인도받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며 우리가 전도 대상자도 왜 이렇게 뭐 여러 명을 이름을 쓰고 7명을 하고 3명으로 줄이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성령님이 어떤 분을 원하시는지 이것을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뜻대로 행하는 자가 어떤 자입니까? 성령의 인도받고 하는 자입니다. 성령의 인도받고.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두 가지 일을 하셔요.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 여러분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기억나게 하신다는 것이죠. 기억나게. 옛날에 들었던 설교가 한 단어가 내 가슴에 메아리치고 뭔가 모르게 나를 긴장하게 하고 그저 우리의 가슴을 퉁퉁퉁퉁 두드리는 것 같은 우리에게 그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옛날에 들었던 설교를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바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 세 번째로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능력을 주신다. 담대함을 주신다는 것이죠. 담대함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담대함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능력과 담대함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무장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앞에 우리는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울과 바나바는 이렇게 결단하게 됐는데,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게도냐 사람이 도와달라고 건너와서 도와달라고 손짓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환상입니다. 자, 바울과 바나바는 환상을 봤어요. 오늘 이 꿈과 환상이, 우리도 꿈과 환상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 여러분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미래를 향해서 꿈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사람과 동일한 거예요. 죽은 자는요, 비전이 없어요. 죽은 자는요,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아무리 소리쳐도 절대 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젊은이에게 중요한 것은 꿈이 중요한 거죠. 꿈. 꿈이 있느냐? 꿈이 있는 것만큼 우리가 변하게 되어 있어요. 꿈이 없다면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바울은 꿈과 환상을 보았습니다. 즉 마게도냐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자, 이 환상은 무엇일까요? 환상은 우리가 어떨 때는 그림으로, 어떨 때는 우리에게 기억 속에 선명하게, 어떨 때는 진짜 눈으로 사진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눈을 감고 있는데도 어떨 때는 이 필름처럼 사진처럼 탁탁 지나가는 환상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신비한 일들을 보았느냐 안 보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바울은 어떤 환상을 봤습니까? 마게도냐 사람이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그 환상을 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권하기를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심장, 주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우리가 심미적인 그런 환상을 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그 환상을 봐야 되겠죠. 하나님의 마음 다르고 내 마음 다른 환상, 기적, 신비, 어떤 우리의 종교적인 어떤 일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의 가슴에 있는 그 환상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바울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고 하는 마게도냐 사람의 바로 간절히 원하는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실 때, 일을 맡기실 때 맨 땅에 헤딩하라고 그냥 맡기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빌립보서의 말씀을 보면 소망을 두고 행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 어떻게 맡기시냐, 먼저 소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소망을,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기대를 하게 하시고 이런 꿈을 주신다는 것이죠. 특별히 사도행전 7장 2절에 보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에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었다. 보여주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이곳을 떠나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할 때에 아브라함을 그냥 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영광을 보여주었다. 자, 우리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느냐? 우리에게 일을 시킬 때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을 갖고 계신다. 놀라운 영광을 갖고 계신다는 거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게 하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바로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출애굽기 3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를 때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에게 이런 것을 보여주십니다. 저 떨기나무, 가시나무가 울창하게 이렇게 울타리가 져 있는데 거기에 불이 났습니다. 불이. 뭐 흔히 불이 날 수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불이 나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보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가시나무에 불은 붙지 않는데 불은 활활 타는 거예요. 나무는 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더 자세히 보는 거죠. 더 자세히 보면서 웬일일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 땅은 거룩하니 너는 신을 벗어라.
그리고 하나님께 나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무슨 사명을 주시냐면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실 때에 바로 이런 놀라운 기적을, 영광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 떨기나무를 통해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서 모세에게 큰 축복을 주시는 것을 발견합니다. 베드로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서 먹을 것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나갔는데 비몽사몽간에 베드로에게 이런 큰 보자기에 바로 네 귀탱이에 매여 있는 바로 이런 새를 보게 되죠. 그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또 이방인에게 전도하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는 자신의 영광을 쏟아 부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가끔 우리에게 일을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포기하고 마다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가 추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로 여기에는 놀라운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일을 시키시되 공짜로 무임금으로 우리를 시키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큰 영광을 주십니다. 큰 영광. 특별히 보니까 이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바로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 안식일에 기도하려고 강가로 나갔다 그랬습니다. 강가로 나갔다. 강가로, 우리는 기도하러 가면 산으로 가잖아요. 산으로. 산에 가서 기도하면, 산 기도하면은 메아리 소리가 들려와서 기도하는데 재미가 있어요. 산 기도는 주여 하면은 소리가 오오오오 들려옵니다. 그래서 반응이 오면 재미가 있어요. 반응이. 이 설교하는 사람에게도 반응이 없으면 설교가 힘들기 때문에 스피커를 이렇게 많이 놨어요. 여러분 거보다 더 많이 놨어요. 왜냐하면 설교를 말을 하는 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내가. 그래야 나도 신이 나고 힘이 나는 거죠. 그런데 강가에 가서 기도하면은 참 힘들어요. 저는 그 춘천 가는데 의암댐이라고 있어요. 그 앞에 보면 높은 산인데 그게 삼악산이에요. 얼마나 악한 산인지. 거기에 교회 우리 수양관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서 기도하다가 이제 그 밑에 가면 등선 폭포라고 있어요. 거기 가서 기도를 해봤어요. 폭포 옆에서 이래봬도. 근데 거기에서 기도해봤는데 거기서 소리를 주여 부르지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
왜? 폭포 소리에 들리지가 않는 거야. 그리고 음을 다 흡수해버려서 음이 돌아오지를 않아. 그러니까 부르짖어도 너무 답답해. 주여 부르짖어도 다 날아가고 하나도 안 돌아와. 하나도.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강가에서는 기도 안 해봤지만은 폭포에서 기도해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 오늘 그래서 바울의 입장을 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도하러 갔어요. 기도하러 갔는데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 옷감 잘라서 파는 사람이에요. 옷감. 근데 이 사람을 만나게 돼요. 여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한 여자를 만났는데 그가 마음의 문이 열려서 바울의 말을 전한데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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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받아먹더라고요. 다. 얼마나 말씀을 잘 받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면은 역사가 나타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이 말씀을 받더니 드디어 빌립보에 최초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이 여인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누가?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길을 여신 것이죠. 물론 그 외에도 사도행전 16장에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서 거기에서 또 귀신이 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고, 또 로마의 간수가 옥에서 변화되는 일들이 나타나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난다. 안 되는 것 같지만, 어려운 것 같지만, 여러분들 전도 힘들어. 전도 나는 뭐 내가 굳이 하려고? 여러분 이렇게 소극적으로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 도전하십니다. 여러분들 이 일에 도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1월 12일은 바로 여러분의 날입니다. 제가 11월 12일 하면 내 날이다 하고 소리를 크게 질릴수록 점수를 많이 줍니다. 11월 12일은 다들 크게 하시네. <laughs> 여러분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영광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승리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할 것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시간 결단합니다. 하나님이 부족하지만은 주의 이름으로 결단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 오셔서 죽어가는 영혼을 애타게 부르짖는 그 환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환상은 종교적인 환상보다도 바로 이렇게 주님이 애타게 기다리는, 또는 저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이 애타게 부르짖는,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애타는 환상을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내가 그 일에 헌신하고 순종할 터인데 하나님의 기름 부어달라고 이 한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